여러분, 오늘은 길림시 룡담구 하사마촌에서 이십 년 동안 무소불위의 권력을 휘두른 장영복이라는 인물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그는 하사마촌 토황제라는 별명으로 불렸는데요. 초등학교도 제대로 못 마친 채 어린 나이에 세상에 뛰어들었지만 불법적인 방법으로 자신만의 제국을 쌓아 올렸습니다. 장영복은 천구백육십 년대 태어나 어려운 집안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어린 시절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는 재혼을 했고 그는 두 번째 누나 밑에서 자라면서 고집세고 자기 주장이 강한 성격이 되었습니다. 열다섯 살에 중학교도 다 마치지 못한 채 학교를 떠나 생계를 위해 세상에 나왔죠. 처음에는 탄광에서 석탄을 실어 나르며 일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석탄 값을 받지 못해 결국 이천 마리의 병아리와 사료로 보상받게 됐습니다. 이게 그의 인생을 바꿔놓았는데요. 그 병아리들을 키우기 시작하면서 장영복의 닭 왕국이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닭이 팔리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작은 마을에서 닭을 키우는 사람이 많아 판매가 쉽지 않았죠. 그래서 그는 주변 사람들에게 닭을 사라고 강요했습니다. 사지 않으면 물과 전기 공급을 끊거나 닭장을 부수는 등 협박을 일삼았죠. 이렇게 해서 점차 주변 사람들을 지배하기 시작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출소한 범죄자들을 고용해 주변의 다른 양계장을 파괴하도록 시켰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손해를 보는 동안 그는 그 땅과 시설을 강제로 넘겨받아 자신의 양계장을 확장했습니다. 팔십 년대 후반 장영복의 개인 예금은 이미 이천만 원을 넘었는데 당시 시골에서 이렇게 큰 재산을 가진 사람은 드물었습니다. 돈이 많아지자 그는 정치에도 손을 뻗쳤습니다. 지역의 공산당 위원회 서기를 협박하거나 위협해 집단 토지를 싼 값에 임대받으려 했지만 거절당했습니다. 그 뒤로는 강압과 협박으로 상대방을 자진해서 물러나게 만들었죠. 그 자리에 자신의 아내와 형제를 앉혀 마을 전체가 장영복 가족의 수중에 들어갔습니다. 마을의 주요 공무원 자리는 물론이고 장영복이 소유한 네 개 회사와 여덟 개 양계장까지 모두 가족이 운영했습니다. 그가 직접 서기가 되기도 했는데 주민들은 그를 제일서기라기보다 토황제라고 불렀습니다. 이천십오 년 시월 이십이일 길림성 룡담구에서 큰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길황 고속도로 건설 사업이 시작된 것이었는데요. 이 고속도로는 룡담구 동성가도 천태촌에서 출발해 훈춘에서 우라나오터로 이어지는 중요한 국가 고속도로의 일부였습니다. 이 길이 완성되면 길림시의 교통망이 크게 발전하고 지역 경제에 큰 활력을 불어넣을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바로 이 길이 장영복이 운영하던 양계장을 지나야 한다는 점이었죠. 장영복이 내 양계장 터를 건드리면 안 된다며 막대한 보상금을 요구했습니다. 무려 이백사십억 원에 달하는 액수였습니다. 그는 고속도로 공사가 시작되자 곧바로 반대에 나섰습니다. 공사 현장을 막고 차량 통행을 제한하며 심지어 폭력적인 수단까지 동원해 공사에 심각한 차질을 빚게 만들었죠. 장영복의 폭력과 협박 때문에 고속도로 건설은 무려 이백팔십 일 넘게 멈춰섰고 많은 사람들의 분노를 샀습니다. 이 과정에서 장영복은 자신이 직접 거느린 일당과 함께 현장을 지키며 다른 주민들을 위협해 그들 역시 공사 방해에 동참하도록 만들었습니다. 심지어 그의 사주를 받은 사람들이 주변 마을 사람들의 집을 강제로 철거하는 등 무차별적인 행위도 서슴지 않았죠. 한편 길림시 당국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수차례 협상을 시도했지만 장영복은 단호하게 거절하며 자신이 원하는 대로 보상금과 토지 이용권을 요구했습니다. 결국 장영복이 고속도로 노선 변경까지 강요하면서 공사는 또 한 차례 방향을 틀게 됩니다. 하지만 노선이 바뀌자 이번에는 장영복이 운영하는 또 다른 개 사육장을 문제 삼아 수억 원의 보상금을 요구했습니다. 당시 주민들과 관계자들은 한 곳만으로도 큰 피해인데 이제 또 다른 곳을 문제 삼으니 도무지 막을 길이 없다고 토로했습니다. 장영복의 이런 행태는 결국 고속도로 사업 전반에 심각한 지장을 초래했고 길림시 당국은 더 이상 방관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이 되자 장영복의 아들 장건이 본격적으로 가업을 이어받기 시작했습니다. 아버지가 쌓아올린 영향력을 바탕으로 장건은 마을 내 권력을 차곡차곡 장악했는데요. 그는 마을위원회의 주임 자리를 꿰찼고 이전에 마을을 실질적으로 운영하던 호모를 강제로 밀어내버렸습니다. 이로써 장영복 가문은 마을 내 토황제 지위를 세습한 셈이었죠. 장영복 본인은 서서히 뒤로 물러나 태상왕 역할을 하며 아들에게 모든 운영 권한을 넘겼습니다. 가족끼리 조직적으로 마을의 인사, 토지, 자금 흐름을 독점했는데요. 이들은 마치 하나의 거대한 카르텔처럼 움직이며 마을 주민들의 목소리를 철저히 억눌렀습니다. 하지만 장영복 가문이 마을을 통치하는 방식은 폭력과 협박으로 얼룩져 있었습니다. 그가 고용한 전과자 출신 인부들은 마을 주민들을 상대로 가혹한 폭력을 휘둘렀고 문제가 발생하면 주변 사람들을 협박하거나 때로는 직접 가택을 부수는 등 강제 이주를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장영복은 각종 사기와 부정수단으로 부를 축적했습니다. 불법 채광, 토지 불법 점유, 그리고 허위 대출을 통한 거액의 자금 조달 등 이 모든 수단은 장영복 가족의 성장 엔진이 되었죠. 하지만 주민들의 불만은 점점 커져갔습니다. 장영복 가문에 의해 피해를 입은 이들은 점차 입을 열기 시작했고 마침내 여러 명이 경찰에 제보하며 사건이 수면 위로 떠올랐습니다. 이 과정에서 장영복 가문을 지키던 보호막과 유착관계가 드러나기 시작했고 공안 당국은 통화시로 사건을 이첩해 대대적인 수사를 준비하게 됩니다. 이천십팔 년 장영복 일가에 대한 수사는 본격적으로 뇌명작전이라는 이름으로 시작되었습니다. 통화시에 위치한 한 낡은 공장 지하실, 이곳이 바로 수사본부였습니다. 수사팀은 수십 명의 경찰로 구성되어 하루도 쉬지 않고 백여 권이 넘는 사건 기록을 밤낮 가리지 않고 검토했습니다. 장영복 가문의 방대한 범죄 흔적을 추적하기 위해 치밀하게 자료를 분석하고 증거를 수집했죠. 하지만 수사 과정은 순탄치만은 않았습니다. 장영복 측의 조직적 방해와 보호 세력의 개입으로 수사는 여러 차례 난항을 겪었습니다. 공무원과 공안 일부가 장영복 일가와 유착되어 수사 진행을 방해했고 수사관들은 생명의 위협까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팀은 흔들리지 않고 수사를 이어갔습니다. 수사 중 밝혀진 내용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장영복 가문이 벌인 범죄는 단순한 불법 건축이나 횡령을 넘어 폭력과 협박, 불법 채굴, 사기, 불법 점유 등 다방면에 걸쳐 있었습니다. 또한 장영복 본인이 직접 개입한 폭력 사건들과 조직 폭력 행위도 확인되었습니다. 십 개월이 넘는 집요한 수사 끝에 경찰은 결정적 증거들을 확보하며 사건의 실체를 완벽히 밝혀냈습니다. 이로써 장영복 가문과 그 주변 인물들에 대한 대대적인 기소가 이루어지게 됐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일 장영복과 그 일가 삼십이 명이 통화 중급법원에서 공개 재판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조직적 범죄, 고의적 살인, 공갈 협박, 불법 감금, 사기 대출 등 무려 열일곱 가지 죄목으로 기소되었습니다. 재판은 무려 한 시간 반 동안 진행되었는데요. 방청석에는 피해 주민들과 관계자들이 가득했습니다. 수많은 피해자들이 법정에서 울먹이며 증언했고 이들의 목소리는 법정 안팎으로 큰 울림을 남겼습니다. 법원은 장영복에게 무기징역을 선고했고 가족 및 관련자들은 각각 일 년 삼 개월부터 십이 년까지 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장영복의 토황제 시대는 이렇게 종지부를 찍었습니다. 재판 이후 마을 주민들은 오랜 고통에서 해방된 듯 환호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이제야 정의가 실현됐다며 속내를 털어놓았고 마을에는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가문의 몰락을 넘어 지방사회의 뿌리 깊은 부패와 범죄 조직 문제를 드러내는 경종이 되었습니다. 길림성뿐 아니라 전국 곳곳에서 유사한 사건이 적발되면서 강력한 사회 정화 움직임이 확산됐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